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그냥쌤티비의 짱쌤입니다. 오월 가정의 달은 고맙고 감사한 분들이 많이 생각나는데요. 특히 이번 주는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이 있습니다. 짱쌤도 삼 학년 때 선생님이 가장 기억이 납니다. 짱쌤이 삼 학년 때 수원으로 전학을 왔는데 수줍고 낯설어서 적응이 어려웠어요. 그런데 선생님이 짱쌤이 사는 동네의 친구를 짝꿍으로 앉게 해주셔서 덕분에 학교 생활도 잘 적응하였고 반 친구들과도 친하게 잘 지냈어요. 사십 년이 지난 지금도 짝꿍과는 친구로 지내고 있습니다. 우리 친구들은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기억에 남는 선생님들이 있을까요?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바라는 선생님은 어떤 분일까요? 궁금하죠? 그럼 한번 영상을 함께 볼까요? 스승의 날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
제가 거의 힘들었을 때 잘 알아서 학교에서 맛있는 거 나오면은 나눠주고 그랬어요.
아, 이 학년 때 선생님? 왜 기억이 남을까요?
친절하셨어요.
친절하셨구나.
학년 때요. 재미있고 친절해서요. 착하고 마음이 따뜻한 선생님.
잘생기고 착하신 쌤이.
재밌는 선생님이요.
웃기면 돼요.
제 마음을 잘 알아주시는 선생님.
유쾌하시고 재밌으세요.
착하고 학생들을 많이 혼내지 않... 저를 아껴주고요.
왜 교장선생님한테 편지 썼어요?
교장 선생님이 어, 유튜브를 너무 재밌게 해주셔서.
스승의 날.